<laughs> 에, 여러분 도적 보고 싶어요?
가로시, 그 상대는 가로시.
어? 여러분 다 도적 보고 싶어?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어? 왜? 괜찮아. 이거 어그로 막는 데는 괜찮아.
덤벼봐라.
소돌 물밥 들고 갈까? 상대가 이게 해적 같아서 도적해줄까? 알았어, 도적해줄게. 요 단판 다시 도적할게요. 어, 왜? 어디 있는데? 아, 천정내열? 천정내열은 꾸죠. 방송용 옷이 아니라 추워가지고. 아. 어? 큰일났다 이거.
맞춤형 갑옷입니다.
해적 아닌가봐. 탈진인가? 탈진이면 못 이길 것 같은데? 해적 아닌가봐.
말살의 전쟁이 시작된다.
와! 비슷한 덱이네. 비슷한 덱이네. 큰일났다 근데 이거. 조졌다. 아.
공격!
탈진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탈진은 못 이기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야 이건 그래도.
맞춤형 갑옷입니다.
내가 조금 더 욕심이 있는 덱이라 할만해.
말살의 전쟁이 시작된다.
용사제라는 덱은 야생에밖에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요.
섬멸하라.
대회를 같이 보자고? <laughs> 대회 방송 따로 있는데 제가 같이 <laughs> 굳이 뭐하러 두 개를 따로 해.
야, 방어도 방밀 여다 뺀 거 꿀인데? 상대가 카드를 좀 막 쓰는 느낌이 있는데? 그쵸? 내가 유리해 이거. 방어도 싸움이 아니라 결국 이거 카드를 얼마나 서로 효율적으로 쓰느냐? 이런 느낌인데 이 덱은. 방어력도 무시 못하겠지만 얼마나 카드 value를 최대한 많이 살리는가. 자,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아유, 사고는 뭐야.
고통이 나를 부른다.
으아! 방밀 다 썼어. 그래도 방밀은 다 썼어. 아,
이 세계를 불태우고 잿더미만 남기리라.
<clears throat>
고통이 나를 부른다.
맞춤형 갑옷입니다.
드로우 엄청 많이 보네.
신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네.
그쵸, 맞아요. 그게 한 장에 너무 그렇게 다 있으면은, 아, 터뜨릴 수 있었는데 나 뭐하지? 아, 얘기하다가 이거 좀, 아, 이건 좀 아쉽다 플레이가. 에이, 에이, 씨, 너무 아쉽다 이거 플레이가. 전격까지 하면서. 으, 이게 뭐야. 에라이씨.
Job's done.
말살의 전쟁이 시작된다.
치고 치고 마격. 치고 마격?
무릎을 꿇어라.
좋은 수 없나 좀 더? 그냥 격돌 마격 할까? 저거 무시하고.
말살의 전쟁이 시작된다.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거 내가 유리한가? 내가 유리한지 잘 모르겠네. 상대가 맘손이 두 장이면 좀 힘들 텐데 두 장은 아니겠죠?
잿더미만 남기리라.
아, 잘못했네. 죽기를 생각을 했었어야 했네. 너무 각을 안 봤다 이거. 이것도 바로 되면 안 되지 않나? 이거 맘손으로 넣고 해야 되지 않나? 지금 하면 난투에 털리고 쥐진가? 아닌가? 바로 해도 되나? 난투를 맞아도 중매라서 많이 사나?
시간이 흘러간다.
이거 탈진 아니야 여러분. 탈진 아니에요. 많이들 오해하지만 지금 탈진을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시간이 흘러간다. 선택해야 한다.
아, 이거 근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 진짜 돌겠네. 이것도 그냥 안 낸 게 그냥 맘손으로 넣는 게 낫지 않나? 결국 탈진 가야 되나? 서로 맘손 하나씩 있을 거란 말이야 아마? 보통 평범한 덱이라면?
이젠 뭘 할까?
저쪽도 함부로 느조스 먼저 못 꺼내죠. 아직 넣질 않아서.
이젠 뭘 할까?
아니 근데 이거 느조스 전사들은 덱들이 다 한 장씩이더라고요 보니까. 아, 넣었네.
선택해야 한다.
먼저 할 건가 봐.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면 좋니? 뭐야, 느조스 없나? 크툰 버전으로 짜면 약할걸요? 아마? <laughs> 미치겠네 정말. 그렇지. 아, 소도를 넣지 말걸 그랬다. 소도를. 어제 들었어요. 저도 예선 많이 빠졌다고 사람들. 그 중에 한 명이 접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저예요. 아, 이거 참 징그럽다 게임. 이거 참.
맞춤형 갑옷입니다.
<laughs> 야, 뭐가 좋을까 이거. I don't have Twitter. 아, 비즈니스 이메일은 있는데 비즈니스 이메일이라고 따로 뭐 해야 되나? 야, 방제의 막이요? 야, 뭐 하자고. 어제 대회요? 안 봐서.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아, 다비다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 호스팅 감사합니다, 다비다님. 저 다비다니 한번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방송을 안 켜서 못 해드리고 있는데 호스팅 정말 감사합니다. 난하.
이젠 뭘 할까?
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머리 아프다.
시간이 흘러간다.
<laughs> 아, 이거 너무 머리 아파. 가뜩이나 지금 집중이 안 되네. 콧물 때문에.
선택해야 한다.
아, 방어 돌려주면 기분 나쁘다. 이거 낼 걸 왜 안 냈지? 아씨, 안 낼 이유가 없었는데.
이스네 알로호라.
우와, 뭐야! 뭐야! 내 거 살았어? 왜 때렸지? 아, 내 거 살 줄 알았으면.
아, 내 거 살 줄 알았으면 안 때렸지. 아씨, <laughs> 억울해. 아씨. 아, 이거 졌나? 왜 질 것 같지, 이거? 나 느조스 하나 더 있잖아. 내가 유리한 거 맞나? 내가 유리한 거 맞죠? 아, 머리 아프다. Sorry, I can't join today.
이젠 뭘 할까?
Sorry. 돌아버리겠네, 정말. 종말이 됐어? 아씨. 서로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아, 사군이 왜 나와? <laughs> 이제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종말이 하나 또 있네. 근데 결국 내가 덱 파워 더 세. 상대는 종말이 두 장 쓰는데 이거 나는 케른에 리초안까지 쓰는 데니까 상대가 어그로는 더 잘 막을지 몰라도 총 덱 파워는 내가 더 쓸 수밖에 없단 말이야. 사군 쓰다가 느조스 날라가면 게임 망해요. 그러면 안 돼. 느조스가 날라가는 것 때문에 안 돼. 절대 못 써. 느조스는 내고 써야 돼. 아니 여러분, 근데 이거 50턴 가면 무승부 맞아요? 어? 50턴 가면 무승부긴 해? 나 몰랐는데. 한 번도 본 적 없어. 아, 진짜로? 간단한. 대회에서 난 적 있다고? 진짜? 탈진전사까지 서로 탈진전사로 하면 그러면 계속 무승부 아닌가? 진짜 맘만 먹으면? 결국 승부가 나나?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아.
상대도 뭐 난투 들고 있고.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느조스. 미치겠네, 정말.
얼마 없어.
아, 나와. 막장이네. 설마 설마 했는데 막장이야. 공보불 아직 나올 거 많아요. 아, 이거 죽이고 싶다. 밀고자. 괜히 냈네, 밀고자. 아, 공보불 하나밖에 안 나왔어? 캐른이 많이 산 건 좋은데. 근데 이겼어. 상대 이제 없어, 뭐. 여러분 지겹죠, 이 덱. 아, 도적할게요. 답답해서 못하겠네, 이거 씨. 망덱 같으니. 으아! 이래도 이겼지, 이래도 이기겠지? 나는 이게 있잖아. 최후의 이게. 이제 쳐야겠다, 이제. 씨. 무기 3개니까 무기로 4딜 4딜 4딜. <laughs>
죽음을 택하겠다.
도적하러 가자.